잘 찾아와, 잘 따라와.
팀장님, 여기
어머, 어머.
막 그 고기랑 같이 나오는
어머. 어머, 어머. 일단 영상으로 남가야지, 이거 뭐. 와, 그거다. 어, 일 등. 아, 또 이거 뽑기다. 짱나게. 어, 한 판에 만 원이다. 아, 그래도 이거 뭐 오 등은 저런 건가 보다.
음.
어. 어, 야, 포켓몬. 어, 저것도 있다.
저거 귀엽다, 저거 귀여워.
어. 아, 귀여워. 어, 세상에. 이거 괜찮나?
응.
없는 거 사는 게. 어, 오천 원짜리도 있다. 어?
응.
너 저거 하니?
응.
어, 한 패스. 어, 이게, 나 앨리스 있는데. 어, 안 사.
나만 안 보이니?
어, 보여, 보여, 보여. 어, 이거 받는 거 같은데. 이거 상자 안에 저 인형 있는 거 있잖아. 이거.
아.
이거 다른 사람이 뭐 했는 거 받는 거 같은데. 진짜.
귀엽네.
어. 어우, 여기서 어떻게 구경을. 어머, 저 귀엽다. 테레비하고 있는 거. 어, 얘는 그냥 구경하는 거네. 헉, 랜덤팩.
어, 우리
가차 있겠다. 어.
나
삼천 원.
삼천 원.
어, 괜찮지 않나? 삼천 원.
응, 저는 있어.
이거 한 개 있나?
응, 난 있어.
언니 이거 안 샀거든.
응, 응.
나 샀나?
아니, 안 샀어.
일 시리즈 안 샀지?
응, 안 샀어.
어, 할까? 어, 이 새끼도 있다. 근데 팔천 원이다.
팔천 원이네.
어. 어, 어머, 이거 하찮은 거.
세미 언니가 준 거 저기 있어.
<laughs> 어떤 거, 어떤 거?
여기, 여기, 노란, 노란색 무기.
어, 어.
<laughs> 여기, 세미 언니가 준 거 팔천 원이네.
팔천 원. 어, 이거 원래 더 비싼데. 난도 있다, 이거.
예? 앞으로 가나요? 그럼 건전지는 어떻게 해요?
칠천 원.
아, 근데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해.
사, 사, 사.
있는데 또 사고 싶다. <laughs>
어! 맥도날드. 야, 역시 만 원.
음.
마리오만 있어요? 아니면 다른 애도 있어요?
야, 여기서 한 개 사자.
그 완전 오프로드로 되어 있는
어, 이것도 오천 원이다.
음.
팔천 원이요.
이것도 살까? 귀여운데, 나 이거 안 샀거든.
어, 그 언니 그거 안 샀나?
어. 어?
평지에서 해봤어요?
안 샀었나?
저 낱개로 두 개
이거
어, 그죠, 그죠.
샀는데, 이거,
오프로드라서 산에
응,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거 우리 언니
가서 쓰시는 분들
응, 응.
하고 있어가 플룻인가? 그거 줬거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절벽 같이 막 약간 비포장도로 이런 거 막 잘 가는.
어, 테레비다.
음, 음, 음.
테레비인데 칠천 원. 어, 이거 괜찮은데. 다리 괜찮지?
뒤에 그 빼가지고 가르어요.
우리 들어와?
불도 들어오면 약간 발광되면서 돌아요.
토토로.
여기 여기 손 손을
어,
응.
눌러요.
어, 토토로. 이거 쌤이 한 개 사줄까?
오, 귀엽다. 응.
진짜 귀엽지?
좋아할 것 같은데, 응.
빠르게 돌아가요.
어, 와이파이 되면 좋은데.
그 배터리 갈면 불 나오면서 빠르게 돌아가요.
그러니까요.
어,
저거는 뭐 하는 거야? 여기 그냥
어, 이것도 귀여운데. 삼천 원을 샀네.
얘 너무 귀엽다.
아, 너무, 너무 깎는 거 아이가, 네. <laughs> 아, 이것도 다 있는 거.
이야, 이 집 이쁘다.
어, 어, 이것도 칠천. 이거, 이거 칠천.
음, 이거 칠천 원밖에 안 하네.
어.
그거 sound up on off.
이거 사갖고 얘들한테 만 오천 원에 팔까?
이거 누르면 그 슈퍼마리오 노래 나와요.
<laughs>
나 싸게 팔아요.
어, 아우, 나 이거 이제 만 칠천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에 판다고 막 구라치고 이러면 되나.
이러면서.
칠천, 만 원, 만 오천 원. 너는? 이거만. 응, 줘.
웨딩 메멘토 풀세트.
너무 예쁘다.
사장님, 천 원만 깎아주세요.
이만 원이요.
천 원만 깎아주세요. 천 원만 깎아주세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저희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 혹시 카드 결제 가능하실까요?
어, 예?
카드 결제 가능하실까요?
아, 카드요? 예, 카드 드릴게요.
네네. 만 구천 원 결제할게요.
어, 카드 되면 낫지. 삼십만 원, 어, 또 만들어보자.
아,
응.
아,
그죠?
저거 이만 오천 원에 판다. 아, 이 줄을 떼고서는 다니는 건 아니죠?
분노 그런
우선이래. 안 보여.
아니면
아, 깎아줬다. 음. <laughs> 가자.
가져가세요.
아, 맞다. 어, 미쳤나봐. <laughs> 그냥 갈 뻔. 그냥 갈 뻔. 어, 어. 아이고, 아이고야. 야, 그래, 싸워서 이겼다. 오, 여기 또 구경해야지.
뭔가 귀여운 게 또 있는데?
이것도 귀여운 거다. 이 사람 등산밖에 안 보인다, 지금 계속 이, 이 방에 지금. 오, 지금 그거 오천 원. 너무 괜찮다.
응, 응, 그죠.
어,
있는 데서.
어.
있어도 사야지. 야, 이거. 에이, 비싸.
에이,
어, 어, 비싸, 비싸. 아닌가. 여기는, 나 이 작은 거는 집에 많다. 어머, 필요 없는 거. 어머, 뭐야? 어, 스니커다. 아, 이건 리멘티 그거네.
뭔가, 누군가 좋아할 것 같은 종이 있다.
응, 어. 세일러문 아니야? 카드 캡처 그 시기인가?
쟤는 뭐, 카드 캡처인가?
몰라? 어. 구천구백 원. 누가 좋아하는데?
비제님이 좋아할 것 같아.
젠냐?
응. 아니, 막 저런 거에 막 그거 하잖아.
에이, 구천구백 원이만, 구천구백 원 안 산다.
안 사, 안 사.
우리가 한 삼천 원에 사가지고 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어, 어, 저거, 저거 그거 아이가?
팔아야 돼. <laughs> 아유, 막 이제, 리니지?
어, 우리, 어, 그거 샀는 거.
리니지, 리니지. 만 육천 원이네.
어, 비싸, 비싸.
얘기 싸지가 않으면 비싼.
만 육천 원. 미친 거 아이가?
그래서, 가격도 다르게 되네.
<laughs> 우리가 가격을 다 알아. 우리가 가격을 다 아는데.
이건 아니,
어디서 말이야.
이것은 아닌데.
자, 이쪽은 다 봤고요. 야, 너그 신랑 버렸다. <laughs> 너그 신랑 버렸다.
검사 돌려가.
어. 진로소주 있고.
이건 뭐지?
돌리면 안 돼.
이거 피규어 이거, 이거.
이거 피규어 아니야, 그냥?
이거는 물건 적다.
아, 여기 안에 뭐 보여.
단돈 오백 원? 뭐가?
음.
아이씨, 저쪽에 찾아야 되는데. 어, 여기 그 케어베어 이런 거 다 여기서 어떻게 찾냐, 진짜.
얘,
발레옷이. 아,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아, 사람들 좀 비줘야 되니까.
어.
어, 이상한 거 막 사네. 나 저런 거 모르는데. 어, 어. 어! 펭수 있다, 이게. 얘는 인형이다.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이거 뭐지? 얼마지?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건 못 사지. 이제, 이제 한 개 하면 다 자빠진다, 이제. 얼마?
이만 팔천 원.
어, 귀여운데, 비싸. 어, 그거 타코야키. 어, 귀여워. 어. 아, 귀여워. 어, 프리니. 오천 원? 설마 오천 원. 안 적혔다.
그러니까 오천 원인 거.
오천 원이면 사야지.
산 게 있잖아. 머리 있잖아.
<laughs> 절마. 이건 얼마예요?
예.
아, 아, 좀 깎아주면 좋은데. 어머! 이거는 와이키.
얘는 안 된다. 우리 집이 서야
여, 여기 건 다 비싸. 어.
걔는
어, 어.
그니까.
얘는 싸게 팔 수가 없지. 응. 패스. 야, 니 저기, 저, 그 시기 다 있다. 저거. 어머, 가방. 저런 거 천 원씩 할라나? 잠깐만. 사천 원. 가자. 아, 우리 사천 원도 비싸다고 막 가고. 어. 그래. 사천 원도 비싸다고 가고.
그냥 진짜 내가 우리 집에 거 갖고 오는 게 더 많지 싶은데.
이거, 이거.
뭐뭐?
그거 인형이다.
어?
쿠키 인형, 그죠?
얼마지? 뭐, 육만, 육십, 육십일인데.
육십, 이십.
아, 이거 뽑기인가, 또?
아, 뽑기인가 보네. 뽑기를 해서 뽑아야 되나 보네.
헐.
너무 극악인데?
설마. 육십 번은 얼마예요?
육십 번이요?
뽑는 거 아니고 번호로, 가격으로.
번호로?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이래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면 괜찮아.
아니, 근데 이거는
아, 이거, 이,
따로예요, 고객님.
따로예요?
야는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그, 그거다. 그, 그래서, 그 있잖아. 그, 그, 그 덕후장터에서 샀는 거. 그거, 수달.
아, 수달? 수달?
어, 수달, 그 수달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아가.
어, 다가?
아, 저 귀엽긴 한데, 아, 구천 원이면 사는데.
응.
아, <laughs> 우리 너무 치사하다, 진짜. 어. 어, 어, 뽑기다.
고민을 해야 돼, 저거.
뽑기다, 뽑기다. 어, 저거, 제일복권에서 키링 그거 있잖아.
응, 응.
고리. 그거 난, 어, 뭐 퍼센트?
<laughs>
야, 또 야옹이니까.
야오니 또,
야옹님한테 이천 원에 사가지고 오천 원이.
피살 팔아야지.
세트 팔천 원 아니야? 모프샌드 키링 만 원이다, 야. 한 개 만 원인가? 이거 한 개 만 원이에요?
아니요, 팔천 원. 아, 오셨네요.
한 개. 아, 여기구나. 왠지 눈에 오더라.
오셨네요. 유튜브 왔습니다.
한 개 팔천 원.
네. 이렇게 키링 만들어낸 애들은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너무 비싸.
이만, 아, 만 원.
너무 비싸.
<laughs> 만 원.
아, 그, 그 총, 아, 이, 그 총각에 있네. 오늘 팝마트 갖고 온다 해가지고.
네, 여기 있어요.
아, 아, 오늘 눈에 확 띄는 주황색 입고 왔네.
산리오 좋아하세요? 디즈니 좋아하세요? 저 산리오.
어, 어떡해.
산리오, 잠시만요.
여기야, 여기.
음,
저기 팝마트. 여기는 모프샌드거든. 근데 팔천 원은, 이거는 키링 만든 거.
음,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아,
만 원.
쿠로미로. 쿠로미로?
아, 뽑기다.
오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이거 어느 분 거지? 내 거 아닌데. 어, 제,
이거는 칠, 팔 랜덤 피규어. 오늘, 오늘 덥겠다. 어머, 저 도박질 하나 봐.
대박.
음.
네, 일단 나왔,
어머, 저거 뽑았나 봐. 별로 안 좋은 건데.
일단 나왔, 되게 맞다.
어. 아우, 햇빛.
직방, 직방.
어. 진짜 목소리 듣고 안 해, 사람들, 나를. <laughs> 어, 컵 그거 있고. 이거 비벼야 되는데. 어. 아, 좋겠다.
진짜 비빌 수,
일 번, 일 등. 어, 팝마트 그거 갖고 왔다.
응?
어, 내가 오천 원에 사줄 수 있다. 음. 아, 들어오자마자 바로 있었네. 우리는 못 봤네.
응.
아, 쿠로미 큰 거 있다. 인형.
그래, 이렇게.
이런 거 저번에 천 원인가 사주셨다.
어,
어. 아이고, 어우, 사람 너무 많아, 이제. 아, 여기는 무조건 카드 그건갑다, 여기는. 저기도 그러네.
얘가
월염
저희 입장은 이쪽으로 불가능하세요. 저쪽으로 해주셔야 돼요. 반대쪽으로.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 등 하나죠. 오 등 하나는 저 박스에서 골라주시면 되고, 저, 잠시만요. 요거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입장은 반대쪽으로 해주세요.
아, 네, 복권. 네, 설명 들으셨나요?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복권은 지금 이 등 세 개 살아있고요.
얘 치우고요, 봐라.
전부 살아있고요. 이등이 싱크웨이 하나 검색하시면
너 인형 안 모으나?
네, 저는 인형을 안 모아.
제품이에요.
어?
그래서 얘, 얘인데 지금,
인형을 안 모아.
여기는 도라에몽
어, 네, 오 등 중에는 저기 박스에서 골라주시고요. 지금 저 박스에 인형은 아닌데 저거는 혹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여기서 골라가는 거네. 어, 어, 힘들어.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못 들어가세요.
근데 이게 빼기가 어려워, 빼기가.
어, 안녕하세요. 요거 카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두 판이요? 네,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구매해요? 네, 제가 구매요? 뭐예요? 네, 뽑기 두 판. 혹시 카드 결제 가능, 가능하실까요? 카드가 저 좀 더 빨리 결제돼서 제가 포스가 처음이라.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두 판 골라주시면 되고요.
잘해봤어.
어, 네.
나도 오 등. 일단 오 등 두 개.
네, 어떤 거 고르셨어요? 네, 그러면 박스에서 골라주시고 제가 결제하고 올게요.
박스에서
아, 세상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거 저거 여기 박스
아,
아, 싱크웨이 버즈인데 이거 이 등 상품이에요. 상품이에요. 네, 요것도 다 상품이고 다 상품이에요. 네, 한 판에 오천 원이에요. 지금 다 살아있고요. 네.
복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거 한 판에 오천 원이고요. 지금 이 등부터인데 상품이 지금 우디 싱크웨이 검색하시면 중고나라에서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상 팔리는 거예요. 이게 토킹 피규어라고 정품이고요. 우디, 버즈, 또 우디 세 개 살아있고, 삼 등 상품은 제일복권 피규어 및 인형 일본 정품으로 팔고, 사, 오 등이 지금 저기서 굿즈 저것도 한 판에 만 얼마 하는 제일복권 굿즈예요. 네, 그렇게 사, 오 등 꽝이 없어요. 네, 한 판에 오천 원이에요.
오빠 얘 봐봐.
어, 귀엽다.
아니야, 목 다 쉬겠는데요?
네?
목 다 쉬겠는데? 아, 여가 더, 여가 더 빡시다.
아, 그거보다 여기 너무 뜨거워요. 예?
여가 더 힘들겠다.
더 힘들고 저 포스로 무조건 영수증 출력해야 되고, 출력 안 하는 마켓 있으면 걸리면 이십만
헐. 하이. 사람이 이마에 많으니까. 내가 겨우 여기 왔는데, 오늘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갖고 뭐 놀지도 못하겠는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원. 아, 진짜 사람 너무 많죠.
이, 이거, 또, 이거 얼마?
어떤 거요?
얼마씩 이거?
어떤 거요? 시나모롤?
어, 야, 대가리 깨지면 안 된다.
시나모롤? 이거요?
시나몬 롤하고 프리니?
어, 그냥 가져가요.
아, 그, 그냥 가져가면 안 되고, 얼마?
아, 가져가요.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요, 가져가요. 지금 이게 주가 아니에요, 저한테.
예. 왜? 이, 이거야?
네.
이거 한 번에 얼만데?
오천 원이에요.
아, 그냥 두, 그냥, 아, 이거 그냥 가져가면 내 억수로 좋지.
가져가요. 괜찮아요.
완전 기분 째지지.
네, 가져가세요.
요거 가져갈 건데.
네네네, 가져가세요.
아, 하고, 나비야, 우리 복권 두 번만 해보자.
네.
두 번만 해보자.
복권 한 판에 오천 원이에요.
어, 두 번만 해보자.
이 등만 피해서 뽑아주세요. <laughs> 아니, 이 등 다 이게 진짜 고가예요. 네, 그래서.
아, 나 일 등, 일 등은 나갔잖아.
네, 근데 일 등이 십오만 원인데 얘네가 삼십만 원이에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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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네. 두 판 하실 거예요?
내 한 판 하고 니 하나 뽑아.
아, 네네.
나 이거 하나 하고.
이 등만 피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저 보여주시면 돼요.
아이씨.
오 등.
그냥 맨날 쓰레기만 뽑는다니까.
오 등. 저 박스에서 골라가시면 돼요.
어, I see you.
네. 결제는 어떻게 카드.
아, 다 당연히 줘야지.
<laughs> 네, 카드가 좋아서.
아, 예.
아.
저 여기
네, 가져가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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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하고 요거 가져갈게요. 돌고 또 올게요.
네.
화이팅! 어머어머, 미쳤나봐.
이에요. 네.
어, 프리니하고 시나몬롤 갖고 왔어. 아니, 살라니까 그냥, 어, 그냥 가져가라고. 오늘은 그거 하려고 했는 거 아니라 하면서. 야, 우리 중간에 잘 들어갔다. 지금 줄 서가지고 간다. 야, 이제 구경 끝이다, 우리. 어머, 뭐야, 이게. 어머, 세상에. 어, 사람 이렇게 많아. 어머, 미쳤나봐.
뭐야?
어. 야, 우리 그냥 멍뚱하나, 이제. 어, 이제 끝났는 것 같아.
토이저러스가 뭐가 많은 것 같아. 다른 데 볼 거 아니죠?
어.
너무 정신없어.
어머, 세상에.
줄을 서서 이제 들어가야 돼.
어. 야, 우리 무식하게 밀고 잘 들어갔네.
그랬네요.
어. 근데 아까 전에부터 줄 서 있을 수도 있었다. <laughs> 요거 두 개, 그, 그, 그 잘생긴 총각이 그냥 가져가라고 줬어요. 요거 할래? 이거 그거 있다. 짝대기. 잠깐만 들어봐.